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봉쌤입니다. 아주 긴박한 시간들이 흘렀습니다. 그죠? 밤새 좀 추위를 떨면서 지금 한 분을 지키고자, 대통령 한 분을 지키자 한남동 공간 앞에서 그죠? 힘든 시간에 보낸 분들, 또한 밤새 그죠? 그 손난로 하나로 그 참 식은 사늘한 김밥 한 줄로 밤새 뜨고 그 참 그죠? 그 커피 한 잔으로 밤새 몸을 녹이면서 그죠? 그 자리를 펴고 참 누워 자시는 이런 분들, 주무신 분들 정말 대단한 찬사를 보내고요. 제가 분명히 많은 수많은 예언을 했습니다. 소환이 접어들면은 이쪽에는 백기투항이 일어나고요. 그런 얘기를 수없이 했습니다. 실제로 이제는 뭡니까? 저는 어, 그 여합전 어, 어제 영상에서 저는 공수처가 이제 꼬리를 몰고 다시는 하지 못할 거는 말씀을 매번 올렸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소환이 들면요, 이재명의 사주는 꼬리가 내려가게 되고요, 말게 되는 게 땅이 다 얼어버려서 땅이 아주 추운, 그죠? 우리나라는 소환이 가장 추운데 이 얼목에 이 땅이 뿌리를 내리질 못하는 거죠. 내려 못하면은 뭐 빙빙 돌게 되는 거죠. 우리가 왜요? 이렇게 어 집에서 그 어떤 뭐 저 양파라든가 물에서 이렇게 키워보면 뿌리가 크게 갈 데 없으면 뿌리가 자기들까지 뭉쳐서 그냥 이렇게 움츠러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그 꼴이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도 가도 못하는 이제 오리알 신세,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된 것이 이재명의 또 운명이다. 그래서 the stop still, 그죠? 지금은 멈추라는 거죠. 멈추지 않으면은 이제 본인뿐만 아니고 많은, 그죠? 거기에 또 따르는 선동했던 그런 자들이 많은 사람들이 다치게 된다. 그죠? 그러면 그런 분들이 정치적으로 타격이라든가 여러 가지 뭐 입지라든가 모든 또 거기에 따랐던 연예인들이라든가 이런 자들이 엄청나게 많은 그죠? 이제 손실을 입게 되고 그분들이 입지는 점점 좁아지고, 그죠? 그러다 보면은 난파선에서는 뭡니까? 지세계부터 빠져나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한 명, 두 명 지금 빠져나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그런 애들이 지금 뭐해라도 이제는 다 탄핵, 그죠? 어, 찬성 또 집회에 거의 뭐 이공삼공 시대 세대들이 빠져버리죠. 이대남 이대는 빠져버리는 거죠. 그럼 동력이 상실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동력이 상실하니까 지지율은, 대통령 지지율은 좀 고공행진을 하게 되죠. 그래서 저는 분명히 오십 퍼센트를 찍는다고 봅니다. 그러면 오십 퍼센트가 넘어가게 되면요, 모든 정치의 기반들, 모든 그저 눈초리를 보던 그런 분들이 다 꼬리를 내리게 되죠. 그래서 이쪽에는 함부로 선동에 말려서 그저 저쪽 편을 함, 함부로 손을 들 수가 없는 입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꼬리가 말린 그저 이쪽에 어떤 어, 어, 분들, 그저 한 뭐 쪽수가 있지 않습니까? 백팔십 명, 그죠? 이런 쪽수들이 아무리 많아도 이제는 뭡니까? 자충수를 둘 수밖에 없는 거죠. 내 주군이 흔들려버려요. 주군이 흔들리면은 그죠? 그 부하 장수들은 한꺼번에 추풍 낙엽이 되는 겁니다. 결국은 뭡니까? 이재명이 사주 혼자가 지금 흔들려 버리는 거죠. 그래서 꼬리를 말게 되니까 공수처장도 말게 되는 거죠. 말게 되고 거기 또 호위, 호위무사로 있던 박종준 경호처장이 굉장히 뚝심 있게, 그죠? 주군을 지켰다는 겁니다. 그 대통령, 그죠? 그 외로운 싸움을 하고 있는데 그분 혼자서 경호원들하고 같이 지키니까 그분은 난세의 영웅으로 다시 지금 추앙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죠? 시대는 어려울 때 영웅이 탄생하는 거예요. 그죠? 그 한 분의 어떤 입지와 보는 책임을 다한, 그죠? 그 명분이 굉장히 그분의 앞으로 인생사례는 큰 명분이 생겼는 거고 정치적 입지도 굉장히 강해지리라 저는 그렇게 봅니다. 또 여기서 또 장관을 떠오른 분들이 있죠. 이런 분들이 추세의 어떤 흐름에서 대통령이 다 일어서서 뭐 고개 숙이고 절하라 할 때 혼자서 뚝뚝 힘있게 지킨 이런 어떤 그죠 명분, 그런 어떤 그죠 배포, 이런 것들이 이 시대는 영웅이 되는 겁니다. 난세의 영웅이 되는다는 거죠. 그죠? 어, 윤상현 의원 같은 경우도 며칠 전에 또 이렇게 찾아뵙고 이렇게 어, 이렇게 보이지 않습니까? 호를 단신 그런 분들도 하나의 이대는 뭡니까? 또 영웅이 되는 거고요. 어려울 때 사람이 도, 도와준 사람이 정말 영웅의 또 취급을 받게 되는 거. 그것이 난세 영웅이죠. 그죠? 그 참 뭡니까? 이 어, 현종이 쫓겨다닐 때 그 강감찬 정이 그죠? 그 문신 출신이라죠. 뭐 백발을 흔들면서 그 문신이 나타나서 결국 무신들을 다 제압하고 그죠? 호를 단신 대성을 하게 되는 기주대첩인데 이것이 바로 뭡니까? 한남 대첩이 되는 거죠. 한남 대첩에서 그 뭐 온몸으로 그 맨몸으로 싸운 이 국민들의 승리, 그죠? 애국 애국 그 시민들의 승리가 됐고 이공삼공 세대들의 승리가 되는 거죠. 그게 이제 나타난 연예인들, 그죠? 운동가들, 또 이런 분들 산악을 또 산악이 이런 회원들이 점점 이제 많아집니다. 많아지면서 여기는 이제 가수가 이제 축제 분위기가 되는 거죠. 축제 분위기가 되면서 여기는 이제 꼬리가 점점 늘어가게 되는 겁니다. 명분이 상실되는 거죠. 정치라는 건 뭡니까? 실리와 명분이죠. 실리와 명분이 없이 실리는 그죠? 지지율이죠. 지지율이 뭐 실리가 그래 떨어지고 있죠. 여기는 대통령이 좀 실리가 높아가니까 지지율은 높아가죠. 높아가는데 명분이 뭡니까? 나라 잘 살기 위한, 그죠? 그다음 부정선거 없애기 위한, 그죠? 탄핵을 너무 많이 시켜서 일을 못하겠는 명분, 또 예산 삭감을 다 말아버려서 뭔가 아주 뭐 뭔가를 할 수 없는 이런 명분이 너무나 강하다는 겁니다. 그죠? 거기서 또 칼춤을 췄던 오동기가 설쳤는데, 그죠? 뭐, 저, 뭐 군사를 데리고, 그죠? 뭐, 백오십 명 움직이면서, 그죠? 난리 법석을 쳤지 않습니까? 그거는 바로 하나의 본인의 입지고, 본인은 뭡니까? 내가 영웅이 되려고 했지만, 나한테 영웅이 되는 게 아니고, 나한테 좌파가 돼버린 거죠. 그래서 뭡니까? 이제는 난, 그죠? 예, 저물어지는, 그죠? 난파선에 같이 올라선 그런 꼴, 꼴이 돼, 행동대장 꼴이 돼버렸는 겁니다. 근데 박종진 전 경호처장은 어떻습니까? 난세 영웅으로 지금 부각하게 되는 겁니다. 그죠? 그 오동욱은 뭡니까? 지금 경호, 저 공수처장은 결국은 뭡니까? 난파선에 같이 탄, 그죠? 하나의 행동대장 역할밖에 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세, 세상의 흐름을 잘 읽어야 되는 겁니다. 누가 임명했습니까? 대통령이 임명한 사람이 그분이 대통령이 멀쩡하게 지금 뭡니까? 일시 정지가 돼 있지만 대통령 신분이 없어진 것도 아닌데 대통령을 잡으라 뭡니까? 그죠? 자기가 무슨 예, 그죠? 난세 영웅처럼 이렇게 쳐들어가는 그런 모습이, 예, 그죠? 완전히 대서특필이 되고 모든 매스캠이 거기다가 뭡니까? 조명을 받게 되는 그런 것들이 무슨, 그죠? 화려한 뭐 개선 장군처럼 이렇게 설쳤지만 결국은 꼬리를 말 수밖에 없는 어떤 대세의 흐름이 지금 너무 강하죠. 그거다 이공삼공 시대들이 세대를 나오면서 엄청난 핵발은 폭탄, 그죠? 핵폭탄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폭풍이 아니고 핵폭탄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되니까 얘들의 명분은 뭡니까? 이공삼공 시대 세대들이죠. 그 선동가들은 그네들이 같이 합세를 해줘야 이것이 명분이 있고 걔들은 그저 신뢰가 있는데 그네들이 빠져나가 보니까 할머니 할아버지가 빠져나가 버리죠. 그네들이 움직이면 이공삼공이 움직이면 교수님들 빠져나가 버려요. 내 제자들이 저쪽으로 가버리는데 어디로 가겠습니까? 호로를 다니신 교수님이 따로 딴 데로 가겠습니까? 자, 교수님이 움직여버리죠. 내 딸이 나갔는데 아빠들은 다 딸 바보인데, 그죠? 아빠들이 움직여버리죠. 자, 엄마들이, 내 딸이 지금 밤새 나가서 한남동 앞에서 떨고 있는데 엄마들이 잠을 잘, 엄마들이 없죠. 어머니가 움직여버리면 우리나라는 어느 시대 나라들은요, 어머니 부대가 움직여버리면 세상을 뒤집어버려요. 자, 이공삼공이 그죠? 이대녀 움직여버리죠. 어머니 움직여버리죠. 아빠가 움직여버리죠. 그죠? 할머니 할아버지는 내 손주 내 손녀가 나가면요, 잠, 아 근데 잠, 잠이 없는데 밤잠을 못 자는 거죠. 그분들이 다 움직여버리죠. 그래서 지지율은 고공행진을 하게 되고, 예, 사십 퍼센트는 이제 시작에 불과하고 저는 오십 퍼센트를 상회하던, 그렇게 오십 퍼센트가 되면 모든 지지 기반 여기 신뢰는 다 무너져 버리는 거죠. 그럼 저, 전 세계가 바라보는 눈도 뭔가 윤 대통령으로 다 눈이 이제 쏠리면서 저 중도층이 움직여버려요. 중도층이 일로 갈까 저리로 갈까 그냥 관망하는 이런 분들이 내 자식이 움직여버리면 엄마 아버지가 움직여, 중도층이 움직여버리죠. 예, 내 자식이 움직여버리는데요. 그 자, 자식을 몰라 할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공삼공 시대 이대는, 이대녀들, 이대, 이대남들의 움직임은 굉장히 중요하다. 그네들의 기반이 바로 이공삼공이고, 그죠? 이대, 이단의 지금 우리가 무슨 짓거리라도 우리 편인 줄 알았는데 우리 편을 떠나서 그 이미 뭡니까? 어, 부대를 벗어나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네들은 지금 쪽박에다가 비, 비, 비바람까지 같이 오는 거예요. 쪽박 차는데 비바람까지 오니까 정말 뭡니까? 아주 지세기 꼴이 되는 거죠. 난판선에 지금 비까지 온다 생각해 보십시오. 그죠? 바로 타이타닉호가 되는 거죠. 거기 같이 타는 사람도 같이 지금 침몰하는, 그런데 그 선장이 누굽니까? 이재명이라는 거죠. 이재명이가 뭡니까? 그 지금 을목의 찬설이 엄동설을 만나서 정축월이죠. 정축월에 엄동설을 지난해까지, 지난달까지는 병자월을 만나 따뜻한 햇빛을 만나서 정말 내가 호기구나. 지금 잘하면 빨리 대통령이 될 수 있겠구나. 그죠? 이렇게 그죠? 어, 칼춤을 추고 온갖 법을 만들고 난리를 피고 탄핵을 하고, 그죠? 또 모든 또 그 다음에 또 국민 대행을 또 탄핵을 해보고 지금 또 탄핵을 한다 협박을 하고 이렇게 하면서, 그죠? 내가 뭔가 세상을 다 주무르고 빨리 어떤 이렇게 해서, 그죠? 탄핵이란 어떤 그, 어, 어, 그죠? 악수를 두는 거죠. 거기다 내라는 것을 해서 선동을 해가지고 국, 국민의힘도 국회의원도 이십 명이 참여해서, 그죠? 같이 선동에 말려들었는 거죠. 그죠? 그런, 그런, 그런 사람들이 이십 명이 같이 찬성을 해서 탄핵이란 게 이루어졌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데 이제 현재 올라간 이 탄핵이 기분 뭡니까? 이, 그러니까 그 동력이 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 현재 그 옛날 우리 박근혜 대통령도 봤지 않습니까? 이분 법관들도 뭡니까? 동력이 상실되면 굉장히 위축될 수밖에 없죠. 그럴 때는 박근혜 대통령 인지도가 사십사 퍼센트 나오고, 그죠? 뭐 비내 찔렸니, 올림머리 했니, 전배라 갔니, 그죠? 비아그라가 있니, 이런 선동에 다 말려서 또 그렇게 뭐 탄핵을 찬성하는 그런 부대들이 너무너무나 많았죠. 그런 분이 추세에 말려들어가, 추세에 말리고 선동이 잘 먹혔는데 지금은 뭡니까? 올바른 그 국민들, 올바른 깨있는 시민들, 자유우파 국민들이 너무나 이제는 들고 있어. 근데 사실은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태극기 든 사람들을 느껴졌는데 이제는 보니까 그게 아니고 이대는 이대나 이공삼공 세대가 앞에가 포진하게 되니까 새로운 군대가 이제는 뭡니까? 어, 이제는 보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주 멋진 부대가 되는 거고요. 그죠? 아주 이 칼날이 무섭지 않은 그런 부대가 지식층이 이제 앞장을 서게 되는 멋진 부대, 그죠? 아주 특공대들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함부로 이제는 저네들이 어, 이제는 뭡니까? 어, 넘어오지를 못하고 백기투항을 했는 것이 공수처장이죠. 그래서 이제는 뭐 그냥 이렇게 도망가려니까 좀 뭐하고, 그러니까 뭡니까? 어, 경찰에 뭐 이첩을 하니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슬슬 꼬리를 말면서 뒷걸음 쳤던 현상이 지금 일어났는 겁니다. 그래서 이재명 사주에서는 이 정추걸이 본인들은 뼈아픈 그런 한 달이 될 거고요. 아주 고통스러운 한 달이 되지만 우리가 구데기도 그 발목 꿈틀거린다고 뭡니까? 악수를, 악수를 또 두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묘, 묘안을 지금 짜내고 있을 겁니다. 그러나 운세가 하늘이, 하늘이 움직여버리고 천심이, 그죠? 떠나버리고 민심이 떠나면은 무슨 묘수를 내도 그것이 악수가 된다. 그죠? 신의 한 수가 아니고 신의 악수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뭡니까? 한번 스텝이 꼬인 사람은 늘 꼬이게 되죠. 이제는 많이 이미 꼬여버렸는, 꼬여되면서 내, 그죠? 내를 따르던, 그죠? 신리, 신뢰가 무너지는 거죠. 신뢰가 무너지니까 지지율이 떨어지는 거죠. 여기는 대통령은 신뢰가 강해지니까 지지율이 점점 높아갈 수밖에 없는 이런 상반 반대 현상이 일어, 한 사람은 내려가고 한 사람은 올라가는 이런 현상이, 여기는 또 난세 영웅들이 막 나오기 시작하죠. 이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박종현 경호차장은 이 난세 영웅들이 나오고요. 또 대통령 서열에 전혀 없었던 그런 거죠. 어, 차, 차기 주자들이죠. 주자 중에서는 뭡니까? 김문수 장관 같은 이런 분들이 대세 영웅으로 지금 떠오르고 있고, 그래도 주대 강한 분, 대통령을 지키기 위해서, 그죠? 일어나신, 그죠? 다들 일어서서 인사를 할 때 꿋꿋이 앉아서 내 주장을 하고, 그죠? 나의 그 소신을 받기, 이런 사람들이 지금은 뭡니까? 난세의 영웅이 된다는 거죠. 늦지만은 그래도 좀 이 눈치 저 눈치 보고 세월 없이 있던 국회의원들이 오늘 헌법기관들이지 않습니까? 그 사십 명이 나와서 그래도 마지막 포진을 하게 되면 아무리 검사들이라도 이, 이분들은 뭡니까? 면책 특권을 갖고 있는 이 헌법기관들이 사십 명이 마지막 포진을 하게 되면 대통령 앞으로 함부로 들어갈 수가 없죠. 그래서 이 사람들도 꼬리를 말고, 그죠? 냈다 도망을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실정을 만들어내는 것이 바로 그 자유구파, 그죠? 그 할아버지 할머니들이고, 또 그저 그 밤새 밤, 저, 저, 저 김밥 한 줄로 밤을 새운 이런 분들, 또 그 나 손난로 하나에서 그저 밤새를 세운 분들, 그 변으로 그저 밤을 세운 분들, 이런 분들이 애국 어떤 시민들 때문에 대통령을 지키는데 대통령 운세는 점점 더 강해집니다. 그래서 이 기반이 점점 강해지는 것이 바로 우리 정축월의 소환입니다. 그 대통령 기반이 점점 강해지면 지지율이 높아지고 신뢰가 높아지고 명분이 점점 강해지는 거죠. 그럼 전 세계가 또 명분을 더 알게 되는데 정축월의 정화라는 것은 정관이라 대통령을 정당한 위치로 올려주고 많은 도와주는 사람이 생기는데 그것이 미국이고 또 미국 대통령이고 또 씨아이에이고 이런 여러 가지 또 이런 또 정부기관들이 이제는 굉장히 압박, 이쪽에는 압박이 들어갈 거고 이쪽에는 뭡니까? 찬사를 보내니까 상대성 원리에서 엄청나게 거리가 멀어지게 되는 그런 현상, 현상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처음에는 여기서 호기를 잡았죠. 호기를 잡아서 예, 선동이 잘 먹히죠. 내란에는 두 자리에서 바꿔서 지금 또 내란이 안 통하니까 내전이다 뭐 이렇게 또 말을 바꾸고 있죠. 그래서 아마 그런 이제 묘안들도 그죠. 이제는 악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내는 묘안마다 신의 한 수가 아니고 신의 악수가 되는데 여기 대통령은 점점 뭡니까? 이제는 어, 헌법기관이 도와주고 국민이 도와주고 외국기관이 도와주고 그저 깨어있는 이대남 이대녀들이 도와주고 이공삼공이 움직여버리니까 교수님들이 움직여버리고 할머니 할아버지 움직여버리고 아버지 어머니가 움직여버린 거죠. 내 딸 뭐 안기원 사람 이 추위에 나가는데 잠을 잔 우리 딸 바보들이 아빠들이 없지 않습니까? 엄마들은 오죽하겠습니까? 내 딸이 그죠? 이십 대 딸이 지금 한남동을 가 있고 그죠? 광화문에 나가 있는데 좀 잠을 잘 엄마들이 없죠. 그럼 지지율은 고공승진을 하게 되는 거리 원리, 원리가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근본이 강해지고 대통령이 지지율이 강하는 것은 뼈대가 강해진다는 겁니다. 신뢰가 강해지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지금 멈추지 않으면 많은 사람들이 난파선을 타고 같이 그저 침몰하게 되는 겁니다. 침몰할 때는 지세기부터 빠져나가죠. 그래서 연예인들이 하나둘씩 빠져나가고 거기서 춤추고 뭐 떡값 내주고 커피값 내주던 그런 연예인들이 다 지금 사라지고 없는 그런 실정이 됐죠. 그 대통령 기반이 점점 강해져서 제가 이 앞전에도 오십 퍼센트로 올라간다고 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지지율은 오십 퍼센트라는 것은 모든 기반을 움직여버리는 거죠. 그래서 옳고 그름이 아니고 그 자체가 기의 흐름이라서 추세가 그쪽으로 가버리는 거죠. 이 추세라는 것은 어마어마하게 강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난세 영웅들이 점점 나오면서 기반이 점점 대통령 옆에는 포진하는 그런 기관들이 장군들이 포진하게 되니까 기반이 엄청 강하죠. 여기는 뭡니까? 어, 이재명 혼자밖에 없죠. 그 다음에는 지금 보이는 주자급이 보이질 않죠. 그러면은 이것이 유리할 때도 있지만 불리할 때는 엄청나게 나, 내 하나만 쓰러지면 끝이라는 거죠. 그래서 엄청난 불리한 여건에서 대통령 입지는 점점 강해져서 옆에 호위무사들이 점점 하나둘, 그죠? 박종준 경호처장부터 해서 호위무사가 하나둘씩 점점 생겨나는데 거기다 나도 이제 호위무사 꾸나 나갔는 것이 저울질 하다가 이리 갈까 저리 갈까 세월이 오래던 국회의원 사십 명이 이제 호위무사를 하겠다고 나오면서 대세 흐름이 지금 바뀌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대통령은 예, 입춘이 들면서 모든 제자리를 돌아온다. 다시 이런 일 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한 달이 여기서는 별의별 묘안을 내고 또 신의 악수를 많이 낼 겁니다. 그죠? 여러 가지 또 협박을 해서 기관들을 움직이겠죠. 그러나 대통령은 입춘과, 입춘과 더불어서 짠하고 저는 돌아오신다. 이렇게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그죠? 입춘이 되면은 대통령 운세에서는 꽃이 피는 그런 운세고 내 기반이 완전히 구축이 돼서 꽃이 피니까 다시 꽃 피는, 그죠? 그런 대통령실로 돌아와서 국민과 함께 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팔봉쌤입니다.